2024 오네 슈퍼레이스 챔피언십 GT 클래스 5라운드 1위 정경훈, 2위 문세은, 3위 이동호 선수입니다. 먼저 선수들의 입상 소감 듣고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정경훈 선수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나이트 레이스에 웨이트가 있어서 우승까지는 바라지 않았는데 이렇게 우승하게 돼서 다른 때보다 더 기쁜 것 같습니다.
네, 문세은 선수 축하드립니다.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2등을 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고 동호 형한테도 <laughs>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동호 선수 축하드립니다. 소감 부탁드립니다.
예선 때부터 차량에 좀 문제가 있었는데 결승에서 문세은 선수랑 경훈이는 잡자 계획을 다 짰는데 물거품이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부탁드립니다. 아, 네, 말씀해 주세요.
그렇죠.
네, 전 기자님 말씀해 주세요.
아, 예. 문세은 선수께 질문 드릴게요. 스타트 때 무슨 이유로 어진 거죠?
스타트 때 스타트 미스가 좀 있어서 조금 정경훈 선수한테 자리를 좀 내줬어요.
아, 네, 끝인가요? <laughs> 네.
어떤 미스인지 좀 같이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죠.
그러니까 저기 코너를 진입하면서 언더가 나서 탈출이 늦어져서 자리를 내줬습니다.
네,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세 분 모두 축하드리고요. 정경훈 선수께 특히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 결과로 잠정 시즌 종합 우승 확정 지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자, 7번째 GT 클래스 연승 어떤 소감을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가요?
근데 제가 계산해 봤을 때는 아직 두
확정 아니야.
아직까지?
경기가 남아 있어서,
최종전 더블 라운드라.
아, 두 경기 남았나요?
네, 두 경기가 남아 있어서 아직
15점.
확정은 아니고요. 아무래도 다른 선수들보다는 조금 유리한 위치에 있는 거는 맞는 것 같고요. 오늘 이동훈 선수랑 문세은 선수랑 포인트를 또 가져갔기 때문에 다음 용인 경기까지는 잘 해봐야 그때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고카넷의 남태희 기자입니다. 세 분 축하드리고요. 정경훈 선수 그 후반에 페이스 조절을 한 게 맞는 것 같은데 문세은 선수가 이제 어느 정도 격차를 좁혀왔을 때 다시 또 그 격차를 유지를 하셨더라고요. 그 후반 레이스 상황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초반에 <clears throat> 스타트하기 전에 문세은 선수만 넘어간다면 뭔가 문세은 선수랑 이동호 선수랑 정혜원 선수가 좀 같은 차량 차종이기 때문에 많이 경합하면서 조금 저한테 시간을 벌 수 있다는 생각을 해서 뭐 무리하게는 아니지만 머릿속에 스타트하고 일단 문세은 선수를 넘어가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뭐 스타트하고 1번 코너에서 문세은 선수가 실수하는 틈에 뭐 다행히 잘 넘어가서 운 좋게 레이스를 할 수 있었는데 10랩 정도 됐을 때 저도 타이어의 이상 증상이라든가 진동이 나와서 뒤에 그 2위 선수랑 격차를 좀 유지하면서 타이어 관리하는 쪽으로 했었는데요. 나중에 문세은 선수가 뒤에 페이스가 워낙 좀 좋아서 저도 어쩔 수 없이 타이어를 조금 더 쓰더라도 이제 문세은 선수 기록이랑 비슷하게 가봐야겠다고 했는데 한두 번은 그렇게 되는 것 같았는데 아무래도 웨이트가 있다 보니까 타이어가 만약에 잘못됐을 때 완주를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나중에는 조금 타이어 관리 쪽으로 좀 페이스를 많이 낮췄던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정 기자님. 네.
아, 예, 이동호 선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까 답변하신 거랑 좀 연관되는 질문 같은데요. 경기 초반부터 이제 그 정혜원 선수하고 2위를 놓고 좀 경쟁을 계속 경합을 벌이셨거든요. 그러다 그 경합을 벌인 과정에서 서로서로 좀 약간 좀 페이스가 떨어져가지고 문세은 선수한테 좀 쉽게 내주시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게 좀 보였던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문세은 선수도 저랑 말하지 않아도 눈빛만 봐도 아, 얘가 어떤 스타일인지 잘 알기 때문에, 근데 예선 때부터 제가 차량에 트러블이 좀 있어서 오늘 예선을 잘 못 탔습니다. 결승에 정혜원 선수를 바로 넘어갈 수도 있었는데 1번 코너에서 브레이크만 하면 운전석이 자꾸 넘어와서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따라가면서 계속 괴롭히다가 이제 정혜원 선수가 터지고 나서 제가 뒤에 있는 문세은 선수가 빠른 걸 알기 때문에 굳이 제가 막으면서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다 싶어서 바로 맞죠? 네. <laughs> 비상등보다 깜빡이 켜고 먼저 가라고 바로 보내줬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예, 지금 상황에 대해서 또 문세은 선수는 추격하다가 중간에 갑자기 하이빔을 켜고 달리셨는데 그게 무슨 의미셨는지.
우선 레이스하면서 저기 두 분 2, 3등 경합하는 걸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경합이 너무 치열해서 안 가고, 그러니까 페이스도 저도 유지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저기 정현 씨가 빠지면서 동호 형님이 이게 이제 하이빔을 날리니까 자리를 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회다 싶었어요. 아, 정경훈 선수를 한번 쫓아가 봐야겠다. 기회라고 생각했는데 페이스 조절하고 계셨더라고요.
음.
네, 다음 질문 네, 말씀해 주세요.
예, 제가 점수 계산을 아까 좀 실수를 했고요. 그럼 대신에 이동호 선수하고 문세은 선수께 질문드리고 싶은 게 지금 정경훈 선수하고 문세은 선수 같은 경우 47점 차, 이동호 선수가 50점 차, 47점 차 뭐 그런 것 같은데 점수차가 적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추격을 하실 건지 사실 뭐 아직 가능성이 있다고 하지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 들어오기 전에 두 분이 다 작전을 짰더라고요. 저는 마지막 경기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작전을 짜셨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 라운드에 우승을 못하게 만들자라고 했습니다. <laughs>
구체적인 내용은 말씀해 주실 수 없나요?
이거 얘기해도 되잖아요. 제가 한번 날리고 세은이가 한번 날리기로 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정경훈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두 분은 지금 포인트 차이가 있으니까 예선 1, 2등 하실 거고요. 저는 예선 5등에서 뒤에서 못 받게, 제가 그런 일이 안 나오게끔 뒤에서 서서 지켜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하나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없으시면 네, 말씀해 주세요.
아, 예. 정경훈 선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을 좀 했는데 정혜원 선수하고 이동호 선수하고 경합을 했고 그리고 나중에 또 문세은 선수가 따라왔는데 페이스 조절하시는 과정에서도 문세은 선수가 따라왔는데 했고 세 선수 중에 오늘 경기 우승에 대해서 누구한테 제일 고마우신가요?
아까 저 경기 끝나고 인터뷰 때 얘기했는데요. 저번 라운드부터 정혜원 선수가 이상하게 좀 많이 도와주는 것 같아요. 본인은 레이스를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혜택을 다 제가 받는 것 같아서 여기 두 선수한테 정말 제가 미안할 정도로 오늘 조금 저번 라운드도 사고 치더니 이번 라운드도 사고 제대로 쳤더라고요. 근데 사실 문세은 선수랑 이동호 선수가 워낙 빠르신 분들이라 제가 회원이가 만약에 초반에 뭔가 이 세 선수가 경합이 없었더라면 제가 아마 오늘 우승은 힘들었을 것 같고요. 다음 라운드 때 한 번씩 저를 받겠다고 하는데 아마 중간에 정현 선수가 막아주지 않을까. <laughs> 왠지 그럴 듯 할 것 같습니다. 정현 선수는 그런 거 안 따지고 오로지 앞만 보고 가는 스타일이라 제가 봤을 때는 저를 못 받게 회원이가 중간에서 이렇게 커버를 쳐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세 분께서 다음 라운드 관전 포인트를 많이 짚어주셨네요. 감사드립니다. 네, 세 분 축하드리고요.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